중앙교회 예담 차세대
안녕!
우리 친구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동영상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말씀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인데요. 우리 사역자 분들과 함께 또박또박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작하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사무엘상 17장 45절 말씀. 아멘.
문제를 하나 내려고 해요. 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귀를 쫑긋하고 한번 맞춰보도록 해요. 자, 성경에서 승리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자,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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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뭐가 보이죠? 아, 양이 있어요. 양. 양치기와 관련된 건데 이쯤 하면은 여러분들 생각날 것 같은데요. 더 강력한 힌트. 이거 뭘까요? 예, 돌 5개가 있고요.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건 바로 물맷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누군지 감이 오나요?
네.
누굴까요? 바로
다윗!
네, 다윗입니다. 오늘 특별히 용기의 사람 다윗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말씀을 나눠보고자 해요. 특별히 우리 이원기 전사님, 그리고 우리 신이상 목사님, 강대현 전사님이 목소리로 연기를 할 거예요. 여러분 준비되었나요? 우리 같이 한번 성경 이야기로 쏙 여러분 같이 외쳐주길 바라요. 하나, 둘, 셋!
성경 이야기 속으로 쏙! 블레셋 군대와 이스라엘 군대가 전쟁을 위해 서로 언덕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블레셋에는 골리앗이라는 키가 6규빗이나 되는 장수가 있었습니다. 골리앗은 이스라엘의 사울왕까지도 두려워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살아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나 골리앗이야.
골리앗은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을 위협했어요.
이스라엘 사울왕과 군인들은 골리앗 앞에서 무서워서 벌벌 떨고만 있었어요.
어떡하지? 어떡해? 너무 무서워.
다윗의 아버지는 형들이 걱정되어 다윗을 불러 형들의 안부를 묻고 음식을 전달해 주라고 심부름을 시켰어요. 다윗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여 전쟁터로 심부름을 떠났어요.
전쟁에 나가 있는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어라.
네, 아버지. 제가 형들에게 음식을 갖다 주고 안부를 전하겠어요.
다윗이 전쟁터에 도착하여 형들을 찾았어요.
우와!
형들을 만나고 있을 때 또다시 골리앗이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며 싸움을 걸어왔어요.
아하하하하! 덤벼라!
다윗은
어찌 하나님의 군대를 욕할 수 있는가?
하면서 사울왕에게 골리앗을 상대로 싸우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사울왕은 다윗이 어리다고 말렸어요. 그런데
너는 너무 어려워. 어떡해?
저는 사자와 곰과 싸워 양을 지키기도 했습니다. 사자와 곰으로부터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은 저 블레셋 사람과의 싸움에서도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울은 용감한 다윗을 칭찬하며 자신의 갑옷과 투구, 칼을 주었어요.
자, 이걸 한번 입어봐라.
너무 무거워. 아.
하지만 작은 몸의 다윗에게 맞지 않아 입지 못하고 대신 돌 5개와 물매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아갔어요.
어? 뭐 이것 가지고 너 되겠어?
저는 이거면 충분해요.
다윗을 보고 골리앗이 다윗을 놀려댔어요.
하! 겨우 막대기 하나 가지고 내 앞에 오다니. 네가 나를 무시하는구나. 내가 오늘 너를 죽여 새하고 짐승에게 먹이로 주겠다.
하지만 다윗은 용기 있게 말했어요.
골리앗, 너는 나에게 칼과 큰 창과 작은 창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이스라엘의 군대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러 간다. 너는 하나님을 욕하였다.
다윗은 물맷돌을 돌리며 골리앗을 향해서 달려갔어요.
간다!
그리고 골리앗을 향해 힘껏 던졌습니다.
으아!
그 물맷돌은 정확하게 골리앗의 이마를 맞추었고 골리앗은 그대로 땅에 쓰러져 죽었어요.
벌써. 지금 이 장면 실화냐?
지금 이 장면 실화냐?
다윗은 하나님이 주신 용기로 자신보다 몇 배가 더 큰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어요. 그 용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었어요. 그 용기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 나오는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목사님과 우리 전사님이 한 이야기 잘 들으셨어요? 오늘의 주제는 용기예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굳게 믿고 용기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왔어요. 우리도 다윗과 같은 용기와 믿음을 가지고 어떤 어려운 문제를 만나도 코로나와 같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리고 어떤 고난이 있을 때도 당당하게 주님 주시는 용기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안녕!
안녕!
자, 오늘의 광고 잠깐 드릴게요. 오늘의 광고 여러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주중에 차세에서 준비한 깜짝 영상이 여러분들을 찾아갈 거예요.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문자를 꼭 확인해 주시고 영상을 클릭해 주세요. 두 번째, 우리 친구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믿음 잃지 않고
지혜롭게 건강하게
이겨내길 기도합니다.
이겨내길 기도합니다.
안녕!
안녕!